하프.
죽었어. 다이.
얼.
달려요, 달려.
이 정도는 봤죠?
어, 강펠리 금요일날 저 했을 겁니다. 제가 무슨 요일인지는 삥땡이다, 삥땡이다. 아이고, 좋아라.
하프.
하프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하프.
콜.
고.
굿땡가요?
야,
땡땡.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.
이 양반도 찐카네, 찐카. 찐카, 찐카, 찐카. 다 찐카네.
하프.
합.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.
하프.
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.
하프.
맘단디 무요. 헐.
콜.
콜.
야, 이거 어렵다.
먹고.
빙.
받아 벗어. 맘단디 무요.
얼.
받아요.
오! 다 봤나?
자, 죽을 사람
올인 들어왔어요.
맘단디 무요.
받아보소.
받자.
고.
다이.
다섯 끝.
두끝 가보.
그래! 내가 오억이다!
내 맘대로 하는겨.
<laughs> 세 명 보내네. 세 명 보냈어. <laughs> 이거지, 이거지.
하프.
받아요. 이번 판은 그만.
<laughs> 아유, 아이고, 웃기네.
다이.
세 명 보냅니다.
먹고.
세 명을 보냈어요.
슬슬 워밍업.
달려요, 달려.
죽고.
저 달리는 양반 있으니까 죽을게요.
하프.
오, 붙었어, 붙었어, 불
콜.
다 덤벼!
붙었어.
삼팔 광땡!
땡.
오, 마들 좀 좋은 거 지면 달리는 양반 둘이네.
저쪽에서 땡이 나올 줄이야.
기억하고. 야, 둘 다 나가 뭐야 너. 둘 다. 나 이제 사태 파악됐는데.
이번 판은 그만.
헐.
받고. 얼.
오, 높다, 높다.
내 너무
죽었어.
하프 한번 눌러보자.
하프. 아이. 얼.
따라올 수 있나? 오, 우리 시청자들 따라왔네.
일곱 거. 독사.
아이고, 좋아라.
죽고. 아이.
빙.
쿼터.
고.
받아.
오케이.
체크.
살짝 올릴까예?
맞네.
살짝 올릴까, 얘.
하프.
이번 판은 그만.
쪼리면 죽어요. 어?
무시라.
이 양반 보소. 봤다.
고.
사땡.
빙.
아, 땡 한번 잡았지.
야, 짓네, 짓어. 안 따라간다, 이제. 앞으로 이 양반 뭐 그러면 나 안 따라간다. 아따, 좋은 거 짓네.
아이. 하프.
덕후님 불로 막걸리. 그래. 동네, 동, 우리 동네는 불로지, 불로.
어디 판 좀 키워볼까?
죽었어.
그래, 가자.
하프. 하프.
받아.
그만 올리소.
얼.
쪼린다, 인겨. 어이구야.
암만 그캐도 내 안 죽는데.
이번 판은 그만.
하프.
하프. 작해라 카이.
<laughs>
땡. 이게 말이 어디.
칠억 됐다, 인겨. <laughs> 반짝반짝 하는 거 왔는데, 얘.
다이.
다이.
죽었나?
아니 커야
얼.
판이
재밌는 기라.
하프.
커야 재밌는 기라.
헐.
얼.
빙.
먹고 받고 너.
따당.
죽고.
다 해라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두꺼.
아따.
아, 지가 끝발이 좀 봤네요.
그 빨리 좀 맞는겨.
<laughs>
죽었어.
죽었어.
하프.
죽었어.
하프.
고, 얼.
내 높디.
기본.
왔네. 아이.
다이.
야, 내가 하프 치니까 죽네.
내만 땡잡았는겨.
죽었어.
쿼터.
쿼터, 하프,
고
받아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하프. 쿼터.
쿼터, 받고 너,
바꿔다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콜.
고,
콜. 야, 이게 웬일이고.
먹고, 잉, 따당,
삥. 따당.
죽었어.
이번 판은 여기까지.
콜.
일곱 거, 고마 팔 땡,
시간 많으니까 시원시원 하이시대.
<laughs> 아, 따당 할 때 내가 딱 알아봤어야 되는데.
하프,
다이.
실패했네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이 양반 이거 노,
얼,
오늘은 왠지 패가 잘 들어올 것
노련하네, 노련해.
어쩔
돈을 쭉쭉
같은 하루네요.
살짝 올릴까예?
땡기는구나.
죽었어.
아이, 받고, 세리 굿,
여덟 끝.
잘 죽었다.
말이거든.
백원일님 반갑습니다. 어서 있어.
달려볼까요?
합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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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아이,
궁금하면 콜 해야지.
못 달려.
죽고,
달려볼까요?
합.
야, 달린데. 이
죽었어.
받아.
양반들 둘이 불 붙었다. 일억인데.
삥.
삥? 안 떴는갑다.
콜.
어, 둘 다 안 떴네.
여섯 끝.
뭐고,
<laughs> 양쪽 다 광 들고 있었어.
아니, 커야
얼,
야, 제가 오늘
재밌는 기라.
죽고,
이 패가 안 날라오네, 얘.
달려볼까요?
다이, 콜.
고,
어, 나왔어.
다이.
왔네.
죽어요.
그래, 내가 걸리면 죽겠지?
내만 땡 잡았는겨.
아니, 커야 재밌는 기라.
얼, 받고 너,
바꿔다.
다이.
콜. 아니, 커야 재밌는 기라.
아, 떡수로 판돈 올리세요네.
얼, 얼,
이거 뭔데?
궁금하면 콜 해야지. 살짝 올릴까예?
받고, 죽고,
다이. 일곱 끝.
여덟 것, 아이고, 운도 좋아.
그래, 내가 먹자. <laughs> 훈도 좋아. 아, 이거 왠지 안 올 것 같은 느낌인데. 일단 한번 가봅시다.
하프, 하프,
한 바퀴만 돌아보고 판돈 너무
달려볼까요?
죽었어.
올라가면 죽어야지.
죽었어.
콜.
고, 얼,
이 정도는 봤지. 그래, 느낌이 안 좋더라고.
먹고, 잉, 받고 너,
삥.
판 좀 키우시죠.
넙.
죽고, 아이,
야, 이 양반 돈 벌었네.
하프.
칠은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아이, 하프,
판 좀 키우시죠.
하프 쿼터. 이건 돈 없어도 막 달리는구나.
궁금하면 콜 해야지. 콜 해야지.
하프,
받아.
콜, 콜.
이야, 크다 크다. 이억 크다.
체크.
체크.
쿼터, 다이.
쿼터.
죽고,
야, 배팅으로 세 명
죽어요.
<laughs> 잘 묵게요.
죽어보네. 잘 먹게요.
좀 하네? 그래, 패 돌려주있어.
죽었어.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.
그래?
하프, 하프,
하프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크디, 크디. 판 크디. 일억 넘었디.
얼,
야, 이건 또,
살짝 올릴까예?
컸다.
쿼터, 하프,
다이.
야,
다이.
아이,
내가 낄 판이 아니었나 봐요.
아, 후달려가 졌습니다. 아이씨. 뻥카가 먹히노.
하프,
하프.
소문났나, 뻥카 친다고.
죽었어.
소문 났는겨.
콜.
누가 그래 소문내고 댕기노.
고,
내 뻥카 친다고.
땡, 왔네.
승부예요.
죽었어.
승부라고. 장빙인데. 죽자, 죽자.
죽고, 죽고,
아, 전문디 같은 것들이요. 후달려?
달려볼까요?
그래, 한번 달려보자.
다이. 합.
니 한 번 잘 걸렸다.
하프, 아이,
한번 달려보자.
하프.
그래, 니 한 번 잘 걸렸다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올인.
달려보자.
받아봤어.
받아보소. 제발. 야,
여덟 끝.
가보.
일곱 것,
<laughs> 이렇게 하는 기지.
너무하네. 너무하네. 일강 줬잖아, 나한테.
하프,
아, 일강 주나놓고 뒤에 그런 거 주면 되는 게 안 되는겨.
죽었어. 콜.
얼,
아, 나 슬프네 또.
하프, 왔네.
뒤기 슬프네.
궁금하면 콜 해야지.
콜 해보자. 뭔데?
사고,
가보.
그래.
장빙,
패 다시 돌려주있어. 더블로 간다. 따, 더블로 가자. 오호.
한 바퀴 또 돌고,
제발.
어쩔 끼고, 고
콜. 궁금하면 콜 해야지. 콜 해야지.
이 돈 내가 먹자.
짝해라 카이.
다이.
받을 수 있나?
죽었어.
<laughs> 쫄리는갑대. <laughs> 받을 수 있나?
죽었어.
<laughs>
다들 짝대밖에 없었나?
그래, 이래라도 모여야 되겠다.